사단이라고 합니다. 자, 이스라엘의 백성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수없이 나오잖아요, 성경에. The people Israelites 이렇게 표현하죠. 자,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이 말은 이스라엘이 된 백성이에요. 이스라엘이라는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like a terminology 같죠. term 같이 무슨 용어 같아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의미가 이스라엘이라는 백성, 이스라엘이 된 백성, 야곱이 이스라엘. 그렇게 칭함을 받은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 존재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을 배역하여 떠났어요. 간음하였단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을 간음했다는 거는 하나님이 남편이었다는 얘기잖아요. 그 남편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쓸 때 이 백성이 남편이니까 얘들은 아내가 될 거예요. 얘들은 이상하네. 이 사람들은 아내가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은 남편이고. 이걸 설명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예레미야가. 그럼 하나님은 항상 신랑이네. 자, 14절. 나는 너희 남편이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clears throat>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그러면 이렇게 이스라엘이라는 백성들이 되는, 이스라엘이 되거나 이스라엘이라는 백성이 되려면 딱 하나밖에 없어요. 그 신랑이 보낸 그 목자들을 통해서 참된 말씀을 듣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명철을 들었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 다음 절에서 이것을 설명하는 거 한 군데 보고, 자, 우리 마태복음 9장 15절 <clears throat> 신약성경 한번 볼까요? 자, 마태복음 9장 15절에서 보게 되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 자신을 놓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때 14절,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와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신랑들이라고 하죠. 자, 혼인집 갑자기 나와요. 혼인집 손님들이 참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슬퍼할 수 있느냐? 그럼 안 되지. 그건 초치는 일이지. 그러나 신랑을 뺏길 날이 이를 것이다. 그때는 금식하자 우리. 이런 말씀하시죠. 이때 신랑은 누구예요? 자신을 놓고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예수 당신이 신랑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열처녀 비유는 읽지 않겠습니다. 그것도 혼인 얘기를 하는 거니까. 신랑을 기다리는 열처녀 중에서 지혜로운 다섯과 미련한 다섯. 미련한 다섯을 정신 나간 다섯이라고 어떤 사람이 얘기하더라고 일부에서. 자, 정신 나간, 뭐 미련하든 간에. 자, 그런 다섯을 얘기할 때도 당신이 신랑이라고 해서 설명하죠. 자, 24장 1절에서는 허벅지가 야곱의 죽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때 늙은 종을 보내요. 근데 늙은 종을 보내면서 청하건대라고 하죠. 다시 24장 가셔서 보면은 이때 청한다, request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request가 아니라 나라는 건데 나. 이런 나를 쓰는데 나. 정말 정말 나네 정말. 난데 이 말이 please라는 뜻이에요. please. 제발 그렇게 좀 해줘.
Pray라는 뜻도 있어요. 기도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말 간청이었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노년의 간청. 그가 인생을 통해 하나님 알게 된 그 끝에서 자기 아들 향한 간청이야. 너 반드시 이렇게 그 아내를 찾아와서, 여자를 찾아와서 내 아들에게 뭘로 줘? 샥시로 줘야 해 라고 자기 종에게 부탁하듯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 얘기가 뭘까? 아니, 아브라함이 능력이 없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친히 나갈 수도 있잖아. 물론 노년에 나이 많아서 먼 길을 행차할 수가 없어서 못 가는 건가? 왜 굳이 이런 식으로 포맷을 만들어놨을까? 아브라함 있고 몸종 있고, 몸종은 아브라함의 명령을 듣고 나가고, 나가서 지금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갑니까? 이 가나안에서 얻지 말고 내 고향 갈대아 우르로 가라 라고 해요. 갈대아 우르가 그게 처음 부름받았던 곳이잖아요. 거기서 하란으로 왔다. 하란에서 밑으로 가나안 땅으로 내려오는데 이 가나안 땅에서 찾지 마. 이거 반드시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만약에 그 여자가 안 온다 그러면 안 온다 그래도 내 아들 데리고 가지 마. 그곳으로는 이렇게까지 얘기해놔요. 반드시 거기서 아내 찾아와야 돼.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결국 아내 찾아요, 못 찾아요? 그 이름은 리브가야. 우리 교회도 있어요. 그 리브가란 말이야. 그 리브가를 찾아와요. 자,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때 생식기가 있는 그 허벅지에 손을 넣는 것은 다 죽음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내 씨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죠. 내 씨로 하는 거야. 너 죽은 자 나로 말미암아 살아났으니 내 씨로 하는 거야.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걸 깨닫고서는 나는 내 씨로 내 아들에게 그 기업 주는 게 아니고 아버지의 씨로 지금 약속하는 거야 라는 걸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 종에게. 자, 이때 맹세하는 걸 내용을 한번 볼까요? 3절. 하늘에 뭐를? 하늘과 땅. 꼭 우리는 꼭 약속하려면 이런 거 갖다 붙이죠. 자기 약속이 그냥 맹세가 분명하다는 거를 표현해 주려고 하늘로 약속할 거야. 내 땅으로도 약속할 거야. 땅은 한 평도 없으면서 그냥 이렇게 약속을 한단 말이에요. 자, 이때 이 하늘과 땅으로 맹세한다는 이 말의 의미가 뭘까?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와 전통과 문화와 종교 속에서요 가장 중요한 어떤 것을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아주 중요한 거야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 말에는 굉장히 중요한 뭔가를 갖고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신명기 30장. 여러분들 많이 읽어보신 내용일 수 있습니다. 신명기 끝부분 거의 30장 19절. 신명기 30장 19절 한번 보세요. 자, 311면에 있는데 신명기 30장 19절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나옵니다. 모세 설교죠. 신명기 30장 19절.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이렇게 나와요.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아니, 하늘과 땅을 어떻게 불러요? 이게 뭔 말이야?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니. 증거니까 증인 세우는 거잖아요. 자기가 어떤 말을 하는 것에 대한 신빙성을 높이는 거죠. 그래서 법정에 증인이 와야지 그게 성사가 되지 않습니까? 그 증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하는 것은 분명히 이 증거야. 약속과 맹세를 담은 겁니다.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선악과 택하지 말고 생명 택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생명 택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장수할 거야. 내 조상 아브라함이 나오네. 여기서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어디에 들어가요? 그 땅에 들어가게 될 거야. 이 땅에 들어갈 때 이 땅에 들어가는 것이 가장 뭐하다? 중요하다. 가장 중요한 맹세. 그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걸 복이라고 하는 거고, 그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중요한 약속과 맹세할 때 하늘과 땅을 얘기해. 왜 그렇게 했을까? 주기도문 기억하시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그러면 왜 쓰는 건가 예수님께서? 야, 이거 하늘이 안 돼. 하늘 하늘, 땅이야 땅, 뭐 이런 얘기는 아니실 거고. 하늘이라는 것은 너희들은 가보지도 못한 거잖아. 하늘이 뭔지도 모르잖아. 스카이가 하늘이 아닌 이상은. 하늘, 하나님이 계신 곳, 영원한 곳, 창세 전의 세계. 창세 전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약속하신 당신의 맹세 그 언약이 거기에 이루어졌던 것이 이미 이루어진 완성된 것이 이 땅에서 예수라는 존재를 통하여 이루어졌다. 그 맹세는 분명한 거다. 이것을 생명으로 취하면 약속의 그 땅에 들어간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속의 땅이란 말이 나오겠네요. 지금 이들이 어디서 말하는 거예요 또?
가나안.
가나안이니까 약속의 땅. 앞으로 400년 뒤에 이 후대들이 들어갈 땅 아니에요. 출애굽에서 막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 약속의 땅에서 얘기해요. 근데 아직은 여기 약속의 땅이라고 말하지는 않아요. 아직은. 왜? 400년이 안 찼어.
안
4대가 차야 돼. 아모리 족속의 그들의 죄악이 관영되고 꽉 차고 4대 만에 돌아올 거라는 말을 해놨다면 창세기 15장에. 그러니까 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거야. 그러면 약속의 땅이 가나안이에요. 그러면 약속의 땅이란 말, 성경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우리 한국말로 되어 있든 영어로 되어 있든 그러니까 promised land라고 하죠. 그런 약속의 땅이라는 이 말의 용어의 의미. 아까 이스라엘 백성 기억나시죠? 이스라엘이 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이라 불리우는 마찬가지로 약속의 땅. 약속의니까 땅이 약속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이게 of잖아요. Promise. 아니, 땅이 먼저 알지. Land of promise니까 promise를 갖고 있는 땅이란 뜻이에요.
Promise.
이거 풀어보면은 이 영어를 우리말로도 그렇잖아요. 약속의 땅이니까 땅이 뭘 갖고 있어요?
약속.
자, 하나 물어봅시다. 땅이 약속 갖고 있어요? 약속 갖고 있으려면 딱 하나 있어야 됩니다. 조건. 계약서가 있어야 돼. 그 땅이 약속을 갖고 있다는 거는. 근데 땅은 약속을 갖고 있을 수가 없어. 인격체가 아니니까. 그럼 땅이 아니라 사람이 갖고 있어야 되겠지. 약속은. 땅이라는 사람이 약속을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약속의 땅으로 오실 예수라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가 우리가 들어가야 할 약속의 땅이야.
약속을 갖고 계신 분은 그 땅밖에 없어. 저 가나안 팔레스타인이 그 땅이 아니고 이스라엘 땅이 아니라 약속으로 오신 그 땅이라는 존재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것. 그 안으로 들어가도록, 그걸 천국을 침노한다고 하죠. 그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는 이야기, 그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너는 가서 어디서 아내를 취하라? 약속의 땅 어디에 있는? 밖에 있는, 약속의 땅 밖에 있는 그곳에 가서 사람들 취해 오라. 누구로? 내 아들의 신부로. 그럼 이해하시겠죠? 왜 가나안 땅에서 취하지 말고 어디 가서 취하라? 가나안 땅에 왜 여자가 없겠어요? 거기 더 이쁜 여자들이 있었을 거야 분명히. 그죠? 왜 총각이 막 웃네요. 나이가 차서 그래. 약속의 땅에서 취하지 말라는 것은, 그런 가나안 땅에서 취하지 말라는 것은 거기서 여자들이 다 죄, 가나안에 일곱 족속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게 죄악이 관영된 곳. 그냥 그런 데니까 여기서 취하지 말라. 그럼 갈대아 우르는 더 <laughs> 거긴 더 하려면 정말 더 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왜? 그러니까 가나안은 이미 완성된 이곳, 누가 계신 곳, 약속의 땅으로 되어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이건 상징으로. 거기에선 취할 필요가 없지. 내가 의인을 부르는 게 아니고, 아, 죄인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 너라는 아브라함 거기서부터 시작했잖아. 마찬가지로 그걸 깨달았던 아브라함이 종에게 부탁하는 거예요. 플리즈, 거길로 가라. 거길로. 갈대아 우르로 가서 거기에 나를 알지 못하는 배역한 내 백성들, 그 간음한 내 백성들, 나를 남편으로 취해야 되는데 다른 남편 만나는 내 백성들을 가서 신부로 취하여 내 아들 이삭, 예수를 예표하는 이삭에게로 데리고 와 배필 짝으로 만들어 주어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자, 아브라함은 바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이와 같은 마음으로 그의 종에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때 24장 60절 한번 보세요. 본문 24장에 오늘 본문을 취급하지 않습니다. 거의 끝부분 쭉 가다가 60절에서 끝나요. 일단 한 단락이. 이게 아내 데리고 오는 얘기예요. 데리고 가야 돼 말아야 돼 어쩌다 말아야 한 긴 얘기가 굉장히 길게 써 있어요. 60절까지. 그리고 60절 끝에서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이거 라반이란 말이에요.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이걸 숫자로 천만을 읽으면 안 되겠죠. 셀 수 없는 하늘의 무별들을 아들들로 날 수 있는 그 어미라는 겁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나요? 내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이거예요. 리브가를 데리고 갔던 이유는. 여기에서 복음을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22장과 24장에 똑같은 내용이 있으면 한번 볼까요? 22장 17절.
22장 17절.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이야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두 번째 찾아오시죠. 그리고 다시 말씀하시는 겁니다. 모리아산에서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모처럼, 그렇지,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여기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22장과 24장에서 양쪽에서 공이 나온다면 22장의 문맥을 이해하면 되겠네요. 22장에서 말하는 내용은 이삭을 하나님께 드린 후에 아브라함에게 다시 찾아오신 거죠. 그리고 그 바다의 모래들인 이스마엘의 후손들을 뭘로 만드시겠다? 하늘의 별들인 언약의 백성 이삭의 후손들로 바꿔가시는 것. 이게 변화입니다. 성도의 변화는 인격의 변화, 무슨 변화 해도 좋아요, 그런 건. 근데 안 해도 상관없어요. 못해, 어차피 잘 안 돼. 그런 거 하라는 게 아니고 성형수술은 가능해요. 그렇죠? 근데 이게 그런 게 잘 안 된다며요. 근데 그걸 하라고 자꾸만 교회에서 가르쳐. 그걸 바꿔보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 짐에 눌린단 말이야. 그래서 자기가 안 되는 자기 모습을 보고 자기는 막 학대해. 어떻게 학대해? 금식도 해봐. 기도원도 가봐. 별의별 짓을 다 해봤는데 여전히 나는 원점에서 돌아와서 방황만 하게 해. 그걸 잃어버리게 한다는 거예요. 자꾸만. 그걸 잃어버린 lost sheep, 잃어버린 어린 양들이라는 거예요. 그 양들로 만들어가는 그 무거운 짐을 지어준 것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다 걷어내시고 쉽고 가벼운 멍에 내 짐을 지고 가자. 그 짐은 가볍게 하는 새로운 부대에 들어갈 새 포도주라는 새 교훈이로다. 이것을 주시러 오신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오신 이야기가 바로 22장의 내용이었는데, 그래서 그 씨가 어떻게 한다고서도 대적의 문을 차지한다. 그러면 여기서 대적은 누구예요? 바로 바다의 모래들입니다. 이가 바로 이 모래들이 씨가 취해야 될, 싸워서 얻어야 될 무덤을 깨고 일어나서 부활한 그리스도 생명의 씨가 돼요. 우리라는 이스마엘들에게 찾아와서 씨가 되어 우리의 성문을 어떻게 해요? 들어가려면 부숴버려야지. 우리의 잘못된 우리가 만드는 문들이 있어요. 천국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니들 이렇게 잘해봐봐. 그럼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단다. 이런 문들을 전부 다 불태워 부숴버리고, 그리고 당신을 문으로 삼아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 성문에 대한 24장의 문맥은 뭡니까? 이삭의 아내가 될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말씀하는 거잖아요. 24장 60절이 바로 그런 것이죠. 그래서 리브가를 이삭의 아내로 얻는 이 이야기 속에서 다시 반복되어 나온 겁니다. 그럼 22장과 24장은 똑같은 내용인데 그 사이에 몇 장이 껴있어요? 너무 쉬워. 몇 장? 23장 껴있지. 뭐 이게 굉장히 어려웠나 보네. 23장이 껴있어요. 근데 이야기는 뭐가 껴있느냐? 그 막벨라? 그렇지. 지난주에 나왔던 막벨라 굴이 껴있단 말이에요. 이 굴 따러 가자고. 그래서 이 막벨라 굴에서 얘기하는 게 뭡니까?
그 죽음의 자리에 묻혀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 땅 누구 땅? 그리스도란 그 죽음으로 이 땅에 오신 그 땅이 막벨라 굴이란 말이야. 거기에 같이 묻힌 자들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활하 나오는 건데 그게 중간에 딱 껴있네. 그래서 막벨라 굴 은 400으로 속량함을 받고 그 땅이 다시 구입이 되는 땅. 그래서 내 씨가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는 이 말은 처음부터 나오는 원시복음 아시죠? 3장 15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 말을 다시 반복하는 것뿐입니다. 사실은 이걸 성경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3장 몇 절? 15절. 막 지금 뭐하고 난 다음이에요? 선악과 따먹었다 얘기하지 말고 유치원생처럼 간음하고 해. 이게 막 간음하고 누구의 말로? 나시 옛뱀 용이라고 하는 마귀는 그 말과 짝으로 간음을 막 하고 났을 때 일이죠. 이게 15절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자, 이게 아까 우리 본문에서도 나눴은 약합이라는 그런 뜻이었죠. 자, 바로 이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즉, 그래서 이 여인 후손, 그 여인이 후손을 낳기 위해서는 창세기 3장 16절이 돼줘야 돼요. 그 여자가 후손을 낳아야 된다면서요, 15절에서는. 그럼 16절에서는 뭐라고 돼 있는가? 이렇게 돼 있어요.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근데 그 다음 말이 중요해. 너는 남편을 원하고해요. 너는 그 신랑을 원해야 해라는 말입니다. 신랑을 원하지 않고 어떻게 자식을 낳아? 아니, 하늘의 별을 봐야 뭘 딴다며요. 뭐라 우리말로 별을 봐야 딴다 하나? 신랑이 있어야 애를 낳을 거 아니야. 신랑을 통해서 애를 낳는 이야기가 너는 그 신랑을 사모해야 해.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게 바로 예배서 나와 있는 교회의 머리를 설명할 때 남자와 여자를 설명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교회를 설명한다고 하죠. 자, 그건 나중에 하기라고. 그러므로 성경에 말하는 대적이라는 것은 바다의 모래, 뱀의 후손들을 말하는 거예요. 간음한 상태에 있는 우리들을 말하고 거짓된 말과 짝한 우리들, 이것을 약속받지 못한 자들이 하는 거고요. 그들에게 약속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그 언약을 그들에게 부어주셔서 하나님이 차지할 하나님의 성들이 될 존재들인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다 아시는 건데 또 한번 복습. 히브리서 10장. 예, 좀 찾기 좀 어려울 텐데 페이지 수를 알려드릴게요.
자, 몇 페이지면냐? 19절이니까 364 정도에 나오겠어요. 19절. 363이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 역사 예수의 육체니라. 여러분, 성소와 지성소를 나눠도 휘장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걸 문이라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 문이 찢어져 나가는 거예요, 지금. 그 막이 걷어지는 것이죠. 이것을 위하여 지금 바다의 대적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씨를 보내주겠다는 약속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먼저 누가 가요? 종이 가죠, 아브라함에. 그 종을 보냅니다. 자, 종을 보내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씨를 주시겠다라는 이 창세기 15장 1절부터 6절의 약속의 내용이 처음 나와요. 거기 한번 볼까요? 15장. 이 씨를 주겠다는 내용이 15장서부터 처음 등장합니다. 그때 씨를 안 주고서는 아무것도 안 주니까 아브라함이 화가 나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2절에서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줄 거면 빨리빨리 주든지. 그랬더니만 나 자식이 없으니까 나 누구를 상속자로 삼겠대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내 상속자로 삼겠대요. 추정하건대 오늘 이 이삭의 아내를 데리러 가야 될 이 종의 이름이 이 정도 신뢰를 얻을 수 있는 누구야 여기? 엘리에셀일 수 있을 거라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있는 것. 근데 이때 1절부터 6절 계속 읽으면 엘리에셀이 등장합니다. 엘리에셀은 뜻 아시죠? 이게 나사로의 말과 똑같은 에제르, 하나님의 도.